안녕하세요. 평수저입니다. 이날은 세계적으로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근대 미술관인 뉴욕 모마를 방문했습니다. 모마를 방문하기 전 꼭 알고 가시면 좋은 정보들과 작품 요약 설명까지 전달 드릴게요. 모마라는 귀여운 이름은 줄임말인데요. Museum of Modern Art가 full name이고요. 피카소, 마티스, 고흐, 잭슨 폴록, 살바도르 달리, 클림트, 모네, 세잔, 앤디 워홀 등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작가들의 작품을 한 번에 만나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1880년대부터 현대미술까지 약 15만 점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어요. 성인 기준 모마 입장료는 1인 30달러로 하나 4만원가량 합니다. 65세 이상 및 장애인은 22달러, 미국 학생은 17달러인데요. 현대카드 소지자라면 본인 외 동반 2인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현대카드 중 플래티넘 카드를 소지해야 혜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스폰서 기업에 재직 중이시라면 본인 외 동반 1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현대카드 종류와 스폰서 기업 리스트는 블로그에 정리해 놓을 테니 아래 더보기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 공홈 예약 시 2달러 할인, 티켓이 포함된 도슨트 상품 구매, 예약 플랫폼 이용 등도 있습니다. 도슨트 투어가 아닌 개별 관람을 하시는 거라면 동선을 어떻게 짜야 할지 고민되실 것 같아요. 뉴욕 현대미술관은 5개의 층에 연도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5층 1880년대를 시작으로 1층 현대미술 작품이 있고 6층에는 특별 전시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교과서에서 많이 본 작품들은 주로 4층과 5층에 있기 때문에 5층부터 내려오시면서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휴대폰과 이어폰 하나를 챙겨가면 모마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공하는 무료 오디오를 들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일부만 한국어로 제공되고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어서 오로지 제 기준으로 꼭 봐야 하는 작품과 위치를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5층부터 가보겠습니다. 빈센트 반 고흐 별이빛나는밤에. 고흐의 가장 유명한 작품 중 하나로 화려한 색조와 강렬한 터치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생레미의 병원에 있을 당시 그린 그림이라 자유에 대한 갈망과 고립감을 반영한 작품이라는 평이 있습니다. 우편 배달부 조셉 롤랭의 초상을 통해 그 시절 프랑스에서 고흐가 자포니즘에 매료되어 목판화 우키요에의 느낌을 작품에서 표현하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피카소 아비뇽의 처녀들. 미술사 최초의 입체주의 작품이며 파블로 피카소의 초기 대표작입니다. 피카소가 친구들에게 이 그림을 공개했을 때 2m가 넘는 크기, 옷을 벗고 있는 사창가의 여성들과 아프리카 가면의 등장, 기하학적 모양의 그림에 너무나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는데요. 그 때문인지 화실에서 10년간 보관되었다 세상에 나온 작품이기도 합니다. 원시 미술, 분석과 조립, 보색의 색채 등 당시로서는 추상의 문을 두드리는 당황할 만한 작품이었던 것이죠. 피카소의 작품은 원근감이 없는 다시점 관찰로 추상미술에 영감을 줬다는 사실이 주요 포인트입니다. 샤갈, 나와 마을. 샤갈은 피카소와 더불어 20세기 최고의 화가로 칭송받는 러시아 출신 작가입니다. 우리나라 시인 김춘수님의 시 샤갈의 마을에 내리는 눈의 모티브가 된 작품이기도 하고요. 평생 여러 곳에 거처를 두며 옮겨 다닌 그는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작품으로 창작해내었는데요. 큐비즘, 입체주의 작품들 중 아름답고 낭만적으로 표현하여 정말 환상적인 작품을 그렸습니다. 피에트 몬드리안. 추상미술의 시작을 피카소가 했다면 발전을 이끈 인물은 몬드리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의 전통적 요소인 선, 면, 색조로 조형적 표현을 구체화하였고 본질에 다가가고자 했습니다. 빨강, 노랑, 파랑, 삼원색과 직선을 이용하며 수많은 작품들을 창작해냈답니다. 흥미로운 점은 몬드리안 작품에는 곡선과 대각선이 없는데요. 곡선은 이성적 본질을 표현하는 데 적합하지 않고 대각선은 그 중간 단계라 표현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림에서 그의 철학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와.
클로드 모네 수련. 굴곡진 벽면을 따라 세 개의 캔버스가 붙어있는 이 커다란 작품은 수련 시리즈입니다. 인상주의의 문을 연 화가 클로드 모네의 작품으로 그의 정원에 들어가 있는 느낌을 받는데요. 놀랍게도 이러한 곡선 형태의 둘러진 모습은 모네가 요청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대형 작품 앞에는 의자가 있는데 앉아서 바라보고 있으면 바람에 물이 흐르고 빛이 반사되어 위로해주는 기분마저 든답니다. 살바도르 달리 기억의 지속. 흘러내리는 시계로 익숙한 스페인 화가 살바도르 달리는 초현실주의의 대가라 불립니다. 바다와 해안 절벽이 있는 배경에 늘어진 시계 몇 개와 곤충들, 누워있는 인간의 모습이 시간과 죽음을 표현하는데요. 시간을 부정하고 현실을 왜곡함으로 오히려 시간의 의미를 되돌아보게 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러한 달리의 비현실적이고 기괴한 표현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는 썰과 성적 불능 때문이라는 이야기까지 소문이 많이 있기도 합니다. 확실한 것은 현실적이다 싶은 극도의 정밀함을 보여주는데 풍경과 소재는 외계 같은 느낌이라 사실이되 사실적이지 않은 초현실주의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아참! 추파춥스의 로고를 바로 달리가 디자인했습니다.
앙리 마티스 춤, 댄스. 피카소와 함께 20세기 최고의 화가로 손꼽히는 프랑스 화가 앙리 마티스는 색채와 공간감에 대한 혁명을 일으킨 사람이라 할 수 있는데요. 푸른 지구를 아래에 두고 5명의 여인이 우주에서 누드로 관광 수월래를 하는 모습은 자유롭고 기쁘며 묘한 생명력이 전해집니다. 촌스러운 듯 단순한 색상에서 환희와 에너지가 느껴지며 탁월한 구성감에 계속 바라보게 되는 그런 작품 중 하나입니다. 그림이 큰 이유는 메시지를 강렬하게 전달하기 위함이라고 하며 빈 공간을 그대로 둔 것은 심플히 메시지 전달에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뭘까요? 바로 joy, happiness, 즐거움과 행복입니다. 마티스는 틀에 갇혀있지 않은 작품들을 창조해냈습니다. 잭슨 폴락 넘버 31. 드디어 미국 출신 작가입니다. 미국 미술의 자존심, 추상표현주의의 대가인 잭슨 폴락은 떨어뜨리는 식의 새로운 dripping 기법을 창조해내었는데요. 캔버스를 벽이나 이젤에 걸지 않고 바닥 위에 올려 작업하는 액션 페인팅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행위로 캔버스에 그려진 그림만이 작품이 아니라 그가 붓을 들고 행동하는 행위 전체가 예술이 된다는 개념을 선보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1948년부터는 작품 제목을 숫자로 정했는데요. 의미를 두지 않고 선입견을 주지 않기 위해 아무 의미 없는 숫자들을 붙였다고 합니다. 마크 로스코. 이게 왜 비싼 작품일까라는 논란이 많은 작품 중 하나이지만 확실한 것은 촌스럽지 않습니다. 1950년대 이렇게 세련된 작품을 인간의 감정이라는 주제로 그려냈고 추상표현주의 방식으로 근본적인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그는 작품을 45cm 떨어진 곳에서 감상하는 것을 권하는데요. 멍하니 바라보면 그 색채에서 느껴지는 감정만으로 눈물을 흘리게 된다고 합니다. 앤디 워홀. 팝아트의 거장 앤디 워홀은 마릴린 먼로, 캠벨 수프 캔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인물입니다. 대량 복제, 대량 생산하는 방식인 실크스크린 기법으로 상업주의라는 논란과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어찌됐건 신선하고 새롭습니다. 찍어내는 방식은 예술이 아니라는 평가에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되묻고 자연의 산물인 사과를 정성스럽게 그리면 고급 예술, 공장에서 나온 캠벨 수프캔을 그리면 저급 예술인가에 대한 고민을 던져주었습니다. 참고로 다 똑같아 보이는 캠벨 스프캔은 아주 살짝씩 다릅니다. 그걸 찾아보는 재미도 있어요.
이우환 선으로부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작가 이우환의 작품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파란 빛깔의 선은 아주 담백하고 단조로운 형태이지만 모두 다 다르면서 여백과 조화를 이룹니다. 이우환님의 작품을 보면 점이 면으로 보이고 선도 면으로 보이며 상하, 좌우로 사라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우주 만물이 점에서 시작해 점으로 끝난다는 모티브를 이해할 수 있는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퀄리티 좋기로 유명한 모마의 기념품도 구경하러 가야겠죠? 2층과 지하 1층에 각각 위치해 있고 작품을 엽서, 포스터 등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굿즈 종류와 가격 정보 포스팅도 아래 주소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 주시고요. 현대카드로 결제 시 10% 할인됩니다. 수수료부터도 더 저렴하니 잊지 말고 챙기세요. 저는 고양이 시계 구매해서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뉴욕 현대미술관 방문 전 알고 가면 좋은 정보들을 이야기 드렸는데요. 앙리 루소, 폴 세잔, 프리다 칼로 등 영상에 다 담지 못한 작품이 많아서 저희는 모마에 이틀이나 방문한 건 안 비밀입니다. 전공 수업 때 들은 내용 그리고 검색을 통해 정리하였습니다. 다른 해석이나 견해, 추가 정보가 있다면 편하게 이야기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